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구미에서 경산까지 가는 대경선이 개통을 앞두고 있습니다. 대경선이 개통하게 되면 어떤 효과가 있는지 알아보고요. 그리고 대경선과 대구 전철을 연계해서 어디를 투자해야 되는지 투자 유망 지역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수동대학교와 영남이공대 평생교원 경매과정과 실전투자과정 경매학원을 운영하면서 매일경제 씨이오 포럼 강사 및 한의대 겸임교수를 하고 있는 서견 김동수 박사입니다. 저는 정규과정 수업을 수동대는 월화, 영남이공대는 수요일날, 그리고 경매학원은 실전투자 중심으로 해서 목요일날 오전 열 시와 오후 일곱 시에 개강을 하고 있습니다. 십이월부터 새로 시작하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연락하시면 자 되겠고요. 그리고 교재는 맥잡는 실전 경매를 중심으로 해서 하는데, 이 교재는 핵심 포인트를 피피티로 다 만들어 가지고 요약해 놨습니다. 그래서 이 핵심을 잘 잡아주기 때문에 강의안을 잘 만들었다, 교재를 잘 만들었다 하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필요하신 분 있으면 연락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대구 경북권 광역철도 대경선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을 기점으로 해서 개통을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때 개통을 하게 되면 이 대구 경북권이 상당히 가까워지는 접근성이 용이한 그런 지역이 될 것으로 확신합니다. 그래서 이 역을 보시면요, 구미역에서 출발해 가지고 이 사곡역 그리고 북삼역 을 거쳐가지고 그리고 왜관을 거쳐서 결국 서대구까지 갑니다. 그리고 대구역, 동대구역을 거쳐서 경산까지 가는 이런 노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구 북부권이 상당히 대구의 접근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출퇴근도 가능한 그런 철도 문화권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투자 유망 지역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보게 되면요, 사곡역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달에 같이 개통을 하게 됩니다. 이 사곡역 같은 경우는 박정희 대통령 생가와 그리고 이 구미공단까지 가는 그런 접근성이 상당히 좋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곡역 같은 경우는 구미에서 많이 활용을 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그래서 사곡역 주변으로 이렇게 투자하시면 괜찮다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북삼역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개통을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칠곡 북삼 도시개발구역이 지금 예정하고 있는데 엘에이치에서 개발하고 있어요. 여기가 개발되게 되면 결국 이 북삼역과 연계되는 그런 지역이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원래 북삼역은 여기에 요 중심가가 여기입니다. 여기에 만들어질 것으로 예상했지만 결국 뭐냐, 케이티엑스하고 연관을 시킬지 연계시킬지 잘 모르겠어요. 지금 구미 김천역하고 이 여기가 너무 가깝기 때문에 역사를 만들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구미 입장에서는 여기에 구미역을 만들어 달라, 이 김천까지 가기가 너무 힘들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구미 입장에서는 여기 만들어지게 되면 결국 이 구미의 공단이 굉장히 활성화되는 그런 상황이 될 것 같은데, 그런데 예, 김천이 반대하기 때문에 쉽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찌됐든 간에 북삼역은 여기가 지금 들판입니다. 이 들판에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연계해서 환승역으로 되면 참 좋은데 앞으로 지켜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달에 북삼역은 개통 예정으로 해서 있고요. 그리고 이번에 원대역이 신설 확정이 되었습니다. 이 삼 호선하고 연계해서 결국 환승역으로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상역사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결국 삼 호선으로 갈아타기 좋은 이런 지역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사업비는 삼백십사억 원이 되고요. 그리고 도시철도 삼 호선과 환승이 가능한 지상역사로 이렇게 건립이 된다는 거 관심을 가지시고 꼭 투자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대경선 요금은요, 예, 기본 요금 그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어, 기본은 십 킬로미터당 천오백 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십 킬로미터 초과 시마다 오 킬로미터마다 예, 백 원씩 추가가 돼요. 그래서 구미에서 경산까지 전체적으로 보면 예, 이천팔백 원 요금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은 사, 오천 원 하는데 이천팔백 원으로 되니까 거의 반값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어, 대구 경북권, 그리고 북-, 경북 북부나 경북 남부로 권역 이동 시는 이백 원이 더 추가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전철과 결국 철도가 연계되어 가지고 결국 대구 경북이 하나 되는, 지금 대구 경북이 행정통합을 추진하고 있는데 무산됐다가 다시 또, 어, 뭐 대, 그 실-, 불씨를 살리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결국 대구 경북이 하나가 된다 그러면 예, 여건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좋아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금도 거의 예, 반값이 된다 보시면 되겠고요. 예, 노선은 자, 구미 출발해서 사곡, 예, 북삼역이 신설되고 왜관, 그리고 왜관 공단역이 앞으로 신설 예정입니다. 지금은 아직 계획은 없어요. 신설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대구에서 결국 어디에 공항철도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산업선이 또 연결됩니다. 그래서 서대구역이 굉장한 철도의 중심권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원대역이 이렇게 되고요. 원대역은 삼 호선과 환승이 되고요. 이거 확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구역이 있고요. 그리고 일 호선하고 환승이 되죠. 그리고 동대구역 같은 경우는 일 호선과 그리고 사 호선과 산업선 같은 경우도 여기서 출발해서 서대구를 가가지고 이렇게 가니까 연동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산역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예, 앞으로 순환선이 만들어지게 되면 서대구역과 이 원대역 사이에 여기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위치를 보시게 되면 결국 어디냐 보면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순환선이 앞으로 이렇게 되는데 옛날에 사 호선이라 했습니다. 근데 지금은 사 호선이라 하지 않고 순환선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순환선과 연계되는 것이 어디냐? 평리 지하도 있는 평리 뉴타운이 지금 거의 이만 세대에서 만들어지고 돼 있죠. 그래서 여기가 순환선이 생기게 되면 평리 뉴타운이 많이 이렇게 가치 상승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지금은 여기에 미분양이 되고 해가지고 상당히 많이 힘든 그런 상황이죠. 그렇지만 앞으로 여기가 좋아지는 그런 지역이 될 여지가 상당히 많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원대역은 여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삼 호선하고 연계해서 환승역으로 만들어지는 게 되겠어요. 그래서 이 이렇게 결국 뭐냐, 이 대경선하고 대구의 순환선과 그리고 이 호선, 일 호선, 삼 호선하고 연계가 되기 때문에 이 철도 문화권이 상당히 많이 발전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특히 이 순환선이 만약에 공사가 되고 개통이 된다 그러면 대구가 완전 철도 문화권으로 바뀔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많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우리가 결국 이 호선에서 일 호선으로 갈라, 갈라 그러면 다시 이 현재는 어떻습니까? 이 삼 호선으로, 삼 호선으로 아니면 일 호선까지 와가지고 다시 이렇게 가기 때문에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려요. 그래서 지금 버스가 더 편하다 이렇게 이야기 나옵니다. 그렇지만 이제 순환선이 되게 되면 바로 이렇게 순환선을 거쳐서 이렇게 오기 때문에 철도 문화권으로 많이 바뀐다는 거예요. 서울 같은 경우에 결국 이 호선이 생기게 되면서 이 철도 문화권으로 상당히 많이 바뀌었다 보시면 됩니다. 대구 같은 경우도 이 순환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 이 철도 문화권으로 상당히 바뀔 수밖에 없어요. 저는 이번에 이제 산업선이 예타 면제해가지고 이렇게 공사가 된다라고 하는데, 이 대구에서 순환선을 예타 면제했다 그러면 저는 대구가 한층 빨리 개발되고 발전할 수 있는 그런 도시가 되지 않았을까, 아, 안타까움이 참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순환선이 빨리 착공이 되고 예타 면제, 예타 면제라든지 해서 공사가 되고 착공이 되어서 빨리 개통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상당히 달라진다 하는 거 꼭 말씀을 잘 드립니다. 그래서 이 대경선과 대구의 전철 노선, 그리고 앞으로 포항까지 또 연결되게 되면 이 전체 대구 경북이 하나 되는 그런 상황이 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 대경선 같은 경우는요, 지금 현재 구미까지 되는데, 예, 여기에 예, 김천입니다. 김천까지 되는 것은 확정이 되었어요. 아, 연장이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전까지 연결된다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철도 문화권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경산에서 청도까지 요건 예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청도도 대구에 접근하기 상당히 좋아지는 이런 상황이 돼요. 지금 제가 청도에 살고 있는데 이 가족들이 차가 없는 경우에는 결국 청도로 가가지고 전, 철도를 타고 가는데 결국 무궁화호나 아니면 새마을호를 타고 가요. 근데 지금 앞으로 이제 청도까지 개통이 되면 이 철도 타고 바로 가게 되면 결국 요금도 굉장히 저렴하게 됩니다. 지금 대구까지 삼천오백 원인가 내고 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 요금이 거의 이천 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거의 반값이 되는 이런 상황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 청도까지 빨리 저는 개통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이 대경선이 전체 완공이 되게 되면 이 철도가 많이 예, 받게 된다는 거. 그리고 대구에서 또 포항까지 이렇게 예, 경주를 거쳐서 포항까지 가게 되면 결국 이 문화권도 남부, 여기가 경북 남부가 되겠죠. 여기에 철도 문화권도 상당히 예, 발전하는 그런 상황이 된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예, 이 공항이 들어서게 되면 결국 이렇게 공항철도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돼요. 그러게 되면 공항철도와 결, 결국 또 원주에서 내려오는 이 영천을 거쳐서 예, 예, 군위를 거쳐가지고 가는 이 부산까지 가는 노선이 되겠습니다. 지금 예, 복선화 계획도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렇게 연계가 되게 되면 이 철도가 굉장히 예, 접근성이 좋아지고 그리고 편한 그런 예, 교통수단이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말씀을 자 드립니다. 그래서 앞으로 철도에 대한 관심을 가지시고 예, 그 하시고요. 그리고 이 북산 같은 경우도 결국 이 도시공사에서 하는 그 개발 계획과 맞물리게 되면 가치가 상당히 올라갈 수밖에 없다 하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평리 뉴타운 같은 경우도 이 사 호선이 개통이 되게 되면 상당히 예, 괜찮은 그런 아파트가 될 거예요. 그래서 교통 여건이 굉장히 좋아지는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예, 그런 것들 관심을 가지시고 오시고요. 그리고 원대역이 만들어지게 되면 예, 거기도 예, 환승역이 생기니까 예, 개발이 예, 용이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이런 흐름을 보시고 예, 투자하시면 절대로 망하지 않는다. 그래서 우리는 예, 철도와 도로의 속도에 따라 부동산 가격은 비례해서 올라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런 도로와 철도에 관심을 가지시고 꼭 투자 방향을 잡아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사일에 대경선이 개통하니까 한번 꼭 타시고 한번 전체 어떻게 흘러가는지 보시는 것도 좋은 경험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꼭 투자 방향을 잘 잡아줘서 성공 투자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끝까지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